이제 베냐민 지파부터 시작하여 단 지파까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들이 차지할 땅의 분배가 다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본문의 기록을 보면 이 일곱 지파들의 땅 분배 과정도 별시비 없이 무사히 잘 이루어졌다는 걸알수 있습니다. 이는 여호수아가 여호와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위를 힘입어 진행한 일이기 때문이죠. 한편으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라고도 할수 있을 겁니다. 좀더 세심히 이 과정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분배 작업을 수행할 일꾼들을 정해 놓으셨죠. 바로 제사장 엘르아살과 군사령관 여호수아 그리고 각 지파의 족장들이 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일종의 위원회를 구성하였고 실로의 여호와의 회막 문앞 곧 여호와 앞에서 땅을 분배하는 작업을 수행했던 거죠. 그 전에 이미 그들은 자기들이 얻고자 하는 땅이 어디인지 구체적으로 답사하고 지도에 그려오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지파가 어디를 차지할 것인지는 제비를 뽑았고요. 이런 과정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불만이나, 그로 인한 특별한 시비 없이 땅을 분배받게 하는 데큰 역할을 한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 창세기의 야곱이 자기 아들들에게 했던 유언과 신명기의 모세가 각 지파에게 했던 축복이 그들이 차지한 땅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알수 있듯 그렇다고 그걸 운명으로 그냥 받아들일 수는 없는 거죠. 이제까지 본 것처럼 그들이 땅을 차지하게 된 것은 이처럼 그들의 조상 때부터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이 먼저 있었지만 거기에 그들의 인간적인 노력, 즉 계획과 실천이라는 수고가 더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에게도 이건 법칙이 되어 동일한 효력을 드러내고 있고 말입니다 지금까지의 해설에 따라 이제 본문의 말씀을 주의 깊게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19장 둘째로 시무원 곧 시무원 자손의 집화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그들이 받은 기업은 부엘세바, 곧 세바와 몰라다와 하살수알과 발라와 에셈과 엘돌랏과 부들과 호르마와 시글락과 벤말가봇과 하살수사와 벤르바옥과 사루엔이니 열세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 아인과 림몽과 에델과 아산이니 네 성읍이요 또그 마을들이며 또네게벨라마곧 발랏부엘까지 이 성읍들을 둘러 있는 모든 마을들이니. 이는 시무원 자손의 집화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이라. 시무원 자손의 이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 취하였으니 이는 유다 자손의 분기시 자기들에게 너무 많으므로 시무원 자손이 자기의 기업을 그들의 기업 중에서 받음이었더라. 셋째로 스불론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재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경계는 사리까지이며 서쪽으로 올라가서 마랄라에 이르러 탑베셋을 만나 용로암 앞 시내를 만나고 사리세서부터 동쪽으로 돌아 배뜨는 쪽을 향하여 기슬롯 다볼의 경계에 이르고 다브라스로 나가서 야비아로 올라가고 또 거기서부터 동쪽으로 가드 헤베를 지나 엣가신에 이르고 내아까지 연결된 린몬으로 나아가서 북쪽으로 돌아 한나돈에 이르고 입다엘 골짜기에 이르러 끝이 되며 또 갓닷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이달라와 베들레헴이니 모두 열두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스불론 자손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넷째로 이사갈 곧 이사갈 자손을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이스라엘과 그슬롯과 수넴과 하바라임과 시온과 아나하랏과 라빛과 기시온과 에베스와 레멧과 엔간님과 엔핫다와 벳파세스이며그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벳셈스에 이르고 그 끝은 요단이니 모두 1 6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이사갈 자손 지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마을들이었다 다섯째로 아셀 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갓과 할리와 베덴과 악삭과 알람멜렉과 아맛과 미살이며 그 경계의 서쪽은 갈매를 만나 시홀 림나에 이르고 해 뜨는 쪽으로 돌아 벳다군에 이르며 스불론을 만나고 북쪽으로 입다엘 골짜기를 만나 베데맥과 느이엘에 이르고 갑을 왼쪽으로 나아가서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지나 큰 시돈까지 이르고. 돌아서 라마와 견고한 성읍 드로에 이르고 돌아서 호사에 이르고 악십 지방 곁 바다가 끝이 되며 또 운마와 아벡과 르호빈이 모두 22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아셀자손의 집파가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다. 여섯째로 납달리자손을 위하여 납달리자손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지역은 헬렙과 사하나님의 상수리나무에서부터 아담이 내겹과 얍엘를 지나 라꿈까지요. 그 끝은 요단이며 서쪽으로 돌아 아스노타보에 이르고 그곳에서부터 북쪽으로 나아가 남쪽은 스블론에 이르고 서쪽은 아셀에 이르며 해뜨는 쪽은 요단에서 유다에 이르고 그 경고한 성읍들은 시딤과 세르와 함맛과 라갓과 긴네렛과 아다마와 라마와 하솔과 게데스와 에드레이와 엔하솔과 이론과 미따렐과 호렘과 베단락과베스메스니 모두 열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라. 납달리자손의 지파가 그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일곱째로 단자손의 지파를 위하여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의 지역은 소라와 에스다올과 이르세메스와 사알라빙과 아얄론과 이들라와 엘론과 딤나와 에그론과 엘드게와 기뿌돈과 바알랏과 여훗과 분에브락과 가들림몬과 메알곤과라곤과 욥바 맞은편 경계까지라. 그런데 단자손의 경계는 더욱 확장되었으니. 이는 단자손이 올라가서 레셈과 싸워 그것을 점령하여 칼날로 치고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하였습니다. 그들의 조상 단의 이름을 따라서 레셈을 단이라 하였더라. 단자손의 집파가 그에 딸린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 성읍들과 그들의 마을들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산지 딤나세라를 주매. 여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다. 제사장 엘라아살과 눈의 아들 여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의 족장들이 실로에 있는 회막문 여호 앞에서 재비 뽑아 나눈 기업이 이러하니라 이에 땅 나누는 일을 마쳤더라. 이 시간 우리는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소극적인 신앙인이 아니라 주의 역사에 동참하여. 축복의 약속을 이루는 적극적인 신앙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이런 제목으로 함께 잠시 기도드립시다.